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김영학원에서 이제 수학 수업을 하고 있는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2006년도에 학생들처럼 이제 편입학원에 왔다가요. 2007년도에 시험을 봐서 이제 제가 원하는 학교에 수교과로 편입한 뒤에 이제 2008년도부터 이제 조교를 했었고요. 한 2년 정도 조교를 한 다음에 그때 특강이 반응이 좋아서 이제 직원 선생님 권유로 이제 강의를 하게 되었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10년에서 15년 정도 편입을 쭉 하고 있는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저의 장점은 일단 제가 편입생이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어떤 점이 힘들었었는지 저도 이제 그걸 조금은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상담이나 이제 뭐 같은 대화 같은 것도 같이 나눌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저에 대한 수업적인 장점은 이제 그냥 수학에서 외워 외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제 원리랑 예시 같은 걸 들어주면서 이제 수학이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된다라는 예를 많이 들어드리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한테 이해시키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정석적인 방법도 좋지만 이제 좀 빨리 푸는 방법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빨리 푸는 이제 꿀팁 같은 것도 많이 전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이 끝난 다음에는 이제 질문을 할 시간이 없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질문을 받으면서 이제 학생들하고 조금 남아서 같이 작업하고 학생들은 공부하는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매번 이제 수업이 끝나면 다음날 이제 수업 전에 이제 데일리 테스트나 이제 위클리 같은 걸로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학습했는지 체크할 수 있도록 테스트도 준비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저희 수업의 이제 커리큘럼 한번 소개해 보고 싶은데, 이제 1월, 2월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기초수학이라고 해서 이제 미적분이 들어가기 전에 이제 기본적인 단계를 거치는 거고요. 입문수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이제 연산하는 연습을 많이 시키고요. 기초수학 같은 경우 이제 미적분에 필요한 이제 함수를 이제 소개하고 이제 활용하는 것을 배우고요. 미적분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 그대로 평면에서 이제 도형을 이제 살펴보면서 이제 그래프도 그리고 뭐 미분도 하고 적분도 하면서 넓이도 구하고 부피 뭐 이런 것들 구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6, 7월에는 이제 거의 모든 학생이 처음 배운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선형대수학이라고 이제 함수인데 공간상에서 함수라는 걸 이제 배우게 될 거고요. 그리고 8, 9월에는 우리가 뭘 배울 거냐라고 하면 이제 공간상에서의 미적분학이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다변수 미적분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3, 4, 5월에는 이제 곡선 막 그런 걸 배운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곡면 이런 걸 배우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10월, 11월에는 이제 공업수학이란 거래요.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이제 자세히 보자면 뭐 미방, 라플라스, 선면적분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12월은 이제 시험장 가기 전에 이제 모의고사를 한 15개 정도 풀면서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보다 보면 적분이란 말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편입수학에서 가장 많은 비중이 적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 적분을 잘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미분을 잘해야 되고요. 미분을 잘하기 위해서는 기초수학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준비들을 걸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카페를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카페 이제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이제 정훈이의 편입수학이라고 치시면 이제 카페가 하나 나와요. 거기서 이제 가입을 하시면 이제 제가 현장에서 수업했던 동영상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수학적인 자료라든지 아니면 질문을 올린다든지 이제 그런 걸 저와 같이 소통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얼굴을 보고 직접적으로 수업을 듣고 서로 대화를 나누고 서로 질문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살짝 부수적으로 놓고 이제 학원에 오셔서 저랑 얼굴을 맞대고 같이 수업하고 같이 질문하고 같이 소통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학원에 오셔서 같이 대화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